안녕하세요. 꽃이좋아 story입니다. 아침마다 옥상 정원에서 만나는 벌이에요. 항상 저보다 먼저 와서 꿀을 모으고 있더라고요. 신기하게도 딱 한 마리만 오는데요. 그것도 같은 벌이에요. 그래서 이름도 지어줬어요. 꿀벌 마야입니다. 여기는 꿀벌 마야가 좋아하는 꽃들이 많긴 하지요. 오늘은 이른 봄에 이중 화분으로 만든 제라늄을 보여드릴 거예요. 얼만큼 잘 자랐는지 궁금하시죠? 이중 화분은 말 그대로 화분 위에 화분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중으로 하면 영양도 두 배가 되고요. 뿌리가 아래까지 내려가서 더 튼실하게 자랍니다. 특히 여름에 무름병이 잘 생기는데요. 이중 화분을 해주면 아래 큰 화분으로 물을 주니까 괜찮았습니다. 단 장마철에는 비를 맞지 않도록 해줘야 합니다. 위쪽 화분의 뿌리가 아래 화분까지 내려가서 화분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잘 내려가면 성장이 두 배로 빨라지는 것 같아요. 새잎이 많이 나오고 꽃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꽃 구경할 일만 남았습니다. 여기저기 꽃대들 보이시죠? 며칠만 지나면 꽃들이 피겠지요. 이른 봄에 이중 화분으로 만들어준 모습이에요. 연한 잎들과 큰 잎이 많이 있었어요. 지금 한 달 반이 지난 모습은요, 많이 달라졌습니다. 노지에 땡볕을 많이 받았는데 더 건강해 보이고요. 잎들이 두툼하고 꽃대들이 여러 개 생겼어요. 확실히 전의 모습과는 많이 다릅니다.
여기도 이중 화분인데요. 물은 아래 화분으로만 주고 있습니다. 아래 흙만 축축하지요. 위에 흙은 건조합니다. 베브 포스터인데요. 잎도 작고 짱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중 화분 하기 전에도 대품이었지만 작은 잎들이 많아지고 꽃대들이 많아졌어요. 미시즈 매핀도 꽃대들이 달려 있습니다. 팬시라서 잎무늬가 예쁘지요. 꽃이 다 피면 동영상을 다시 찍어주려고 해요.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는 팬시 제라늄입니다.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잎이 얼마나 튼실하고 예쁜지 보이시죠? 새로 나오는 꽃대들이 참 많습니다. 처음 이중화분 만들기 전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이에요. 이렇게 뿌리가 아래까지 내려서 잎이 많아지고 튼실하게 자란답니다. 어제 찍은 이중화분 제라늄인데요. 꽃들이 점점 피어나고 있습니다. 베브 포스터, 미시즈 매핀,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인데요. 여름이라 꽃이 작게 피긴 하지만 이중 화분으로 꽃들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 제라늄뿐만 아니라 페추니아들도 이중 화분을 해주면 꽃이 많이 피는데요. 그 중에서 칼리브라코아 또는 밀레니엄 벨이라고 불리우는 꽃은요. 꽃을 많이 피우려면 이중 화분이나 큰 화분에 심어주셔야 해요. 작년에도 이렇게 많은 꽃을 피웠었답니다. 오늘은 이중 화분 해준 식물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제라늄들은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는 과습이 될 수 있어요. 비를 안 맞히는, 안 맞는 곳에서 여름도 잘 나고요. 효과가 좋았습니다. 꽃 많이 피우는 식물이라면 이중 화분을 추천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